검사 출신이며 현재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김웅 전 국회의원이 십오일 나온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일 심 징역 일 년의 집행유예 선고 판결문 해석을 밝혔다. 김웅 전 의원은 이날 오후 사 시 십삼 분쯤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이 사건의 공소사실은 크게 두 가지라고 설명했다. 김문기 관련 허위사실 공표, 백현동 관련 허위사실 공표. 이 가운데 김문기 관련 허위사실 공표를 두고 가 성남시장 재직 시 김문기 씨를 몰랐다. 나 해외 출장 중 골프를 치지 않았다. 다 도지사 되고 공선법 기소된 이후 김문기 씨를 알게 됐다. 에 대해 하나씩 설명했다. 가 성남시장 재직 시 김문기 씨를 몰랐다. 유죄 일부 무죄. 에 대해 김웅 전 의원은 피고인 측은 공소장 일본주의 위반, 위법 수집 증거라고 주장하나 일구의 가치도 없는 주장이라 바로 배척됐다면서 변호인들의 능력이 의심되는 주장이라고 변호인들을 혹평했다. 나 해외 출장 중 골프를 치지 않았다. 유죄. 에 대해 김웅 전 의원은 피고인 이재명 대표 주장의 핵심은 나는 국민의힘이 제시한 단체 사진이 조작된 것이라고 발언한 것이지 골프를 치지 않았다고 말한 것은 아니다라며 하지만 법원은 사진이 조작됐다라고 말하는 것이 나는 골프 안 쳤는데 사진이 조작된 것이다라고 말한 것이라고 일반 선거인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판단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즉 피고인 측 항변은 공직선거법 해석은 선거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라는 중요한 명제와 배치되는 것이라고 역시 이재명 대표의 항변이 핀트가 맞지 않았다고 평가했다. 이어 골프를 치지 않았다라는 발언이 허위인지에 대해서는 김문기의 당시 역할, 해외 출장 중 성남도시개발공사 성남도개공 직원은 김문기와 유동규뿐인 점, 같이 골프 친 사람도 그 둘뿐인 점, 김문기는 대장동 사업에서 핵심 실무 책임자였던 점, 피고인이 이 발언을 할 때까지 기억을 환기할 기회나 시간은 충분했던 점을 들어 이재명의 발언은 거짓이라고 판단했다고 덧붙였다. 이번 재판의 쟁점이 된 김문기를 몰랐다는 항변이 무죄 결과로 이어진 것을 두고도 견해를 밝혔다. 김웅 전 의원은 일단 법원은 이재명이 김문기를 몰랐다라고 말한 것은 허위라고 인정했다. 하지만 허위 사실을 말한다고 다 처벌받는 것이 아니다라고 강조했다. 그는 예를 들어 홍길동이 전우치 아들이다라고 말하면 그것이 허위사실이지만 공직선거법에는 해당되지 않는다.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 조에서는 그렇게 허위로 공표해서는 안 되는 것들을 열거하고 있다. 출생지, 가족관계, 신분, 직업, 경력 등 재산, 행위, 소속단체, 특정인 또는 특정단체로부터 지지 여부 등이라며 법원은 이재명처럼 누구를 모른다라고 말하는 것이 이열거 조항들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봤다고 짚었다. 관련 동영상 이슈 이재명 선거법 일 심 징역형 집행유예. 항소할 것 와이티엔 디에이아이엘와이엠오티아이오엔. 이어 물론 검찰은 김문기를 몰랐다라고 말하는 것은 교유행위에 대한 공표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법원은 누구를 몰랐다는 것을 교유행위가 없었다로 받아들이는 것은 엄격해석 원칙에 위반된다고 판단했다. 개인적으로 법원의 판단이 옳다고 생각한다면서 따라서 김문기를 모른다는 이재명의 말은 거짓말이나 공직선거법상 처벌 대상인 허위사실 공표는 아닌 것이라고 설명했다.
김웅 전 의원은 다만 해외 출장 중 골프 치지 않았다라고 공표한 부분을 유죄 선고함으로 주문에는 표시하지 않고 따로 이유에서만 무죄 설시했다고 덧붙였다. 이어 명쾌하게 판단이 내려진 백현동 관련 허위사실 공표 유죄에 대해 김웅 전 의원은 이 부분에 대해 피고인 이재명 대표 측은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그 이외 불이익 처분을 받을 수 없기에 공소제기가 위법하다고 항변하나 이 역시 기본 판례에도 무지한 주장이라고 재차 혹평했다. 그는 본건과 관련해 이재명은 백현동 용도 변경은 국토교통부 요청에 따라 부득이하게 용도 변경한 것이고 특별법에 따라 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으며 성남시 공무원들이 변경해주지 않으면 직무유기로 처벌받는다는 협박까지 받았다라고 발언했다. 핵심은 의무조항에 근거한 국토부의 요구에 따라 어쩔 수 없이 한 것이어야 하는데 법원은 이것이 허위라고 판단했다고 분석했다. 김웅 전 의원은 법원이 이처럼 이재명 대표 발언에 대해 허위라고 판단한 근거 네 가지가 있다며 의무조항을 적용하려면 그 전제 조건이 매입 공공기관의 부지 매입인데 이것이 진행되지 않았음. 국토부가 협조 요청 공문을 보냈으나 구체적 지역을 명시하지 않았음. 위 협조 요청에서 의무조항에 따른 것이 아님을 명백히 하고 있음. 성남시 공무원들도 그런 협박을 들은 적 없다고 함. 이라고 열거했다. 이에 대해 김웅 전 의원은 백현동 용도 변경은 국토부 요구가 아니라 성남시 스스로 판단에 따라 이뤄진 것이 명백하다는 것이다. 그럼 성남시장인 이재명이 그 사실을 몰랐을 리 없고 당연히 허위사실이 되는 것이라고 논리적으로 연결시켰다. 김웅 전 의원은 애초 벌금형이 예상되기도 했던 백만 원 이상일 경우 의원직 상실형 재판부 양형의 예상 밖 중형 결과에 대해서도 의견을 밝혔다. 그는 양형 부분에 대해서 법원은 이재명의 허위사실 공표가 민의를 왜곡하고 민주주의를 훼손하는데 그 대상이 국민적 관심사였고 해명 명목으로 이뤄졌으며 방송 매체로 전달돼 파급력이 컸다는 점을 들어 비교적 중형 선고를 한 것 같다고 강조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when the train
김웅 전 의원은 이번 재판에 대해 그동안 우리 정치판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더라도 이기기만 하면 된다는 풍조가 당연시됐다. 그러다 보니 온갖 편법과 거짓과 브로커들이 난무하게 된 것이라며 공직선거법에서 허위사실 공표를 엄히 처벌하는 이유는 선거인의 공정한 판단에 영향을 미쳐 주권자의 의사를 제대로 반영할 수 없기 때문이다. 어떤 수단을 쓰더라도 일단 이기고 보자는 이재명식 막사니즘 정치가 이제 저물고 있다고 의미를 부여했다.